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해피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업데이트를 했어요. 음, 처음 알았어요, 이제. 음, 해피 좀 오래됐는데 좀, 어, 뭐야, 이거. 해피 한지 좀 오래됐어요, 제가 좀. 바로 뒤에 괴물 있어요. 음, 빨리 도망쳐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 가자, 가자.
안 돼. 안 돼. 누가 좀 살려줘. <laughs> 응? 음, 뭐하지, 이번에는. 음, 어디, 어디 있다. 뭘 꺼내지? 뭔데, 이게? 엥? 예, 잠시만요. 자, 자, 자. 왜 여긴 또 되냐?
엥? 왜 안 돼요, 여기가? 아, 아, 아니야. 몰라, 많아도 마셔, 그냥. 많아도 그냥 마셔야지. 얘들 뭐 하는 거야? 뭐야. 아니, 뭐해? 아, 나는 왜? 음, 머리 좀 그만. <laughs> 불나겠다, 이거 머리에. 알아. 왜, 왜, 왜. 씨, 겁나 가깝다. 튀어, 튀어, 튀어. 빨리, 빨리, 빨리 튀어, 튀어, 튀어. 우리 죽는다. 어, 얘는 또, 뭐하냐. 뭐하냐. 응? 오랜만에 들어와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. 이게 뭐 하는 거야, 크리스마스는? 응? 뭐 하는 건데, 이게? 뭐야, 이게 끝이야? 응? 뭐야, 이게 끝이냐? 응, 역시 똑같는데. 제작자는 언제나 똑같아. 뭐 살 것도 없는데, 이제. 야, 벌써 죽었어? 야, 아니, 아무것도 안 했네. 그냥 혼자 죽었네. 재설정 눌렀네. 와, 날아간다. 하이. 나 겁는 게 왜. 아니, 장사지.
와, 날아간다. 잠시만, 잠시만. 튀, 튀, 튀. 아니, 쟤는 또 뭐야? 안 좋아. 띠디디디디. 점점점. 아니, 점점점이 뭔데? 백룸이네요. 오케이, 저기 스피드. 콜라 같이 속도 가자. 와, 팔, 얘 너무 빠른, 너무 빠른데? 어, 씨, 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지 마. 넌 또 왜 있어? 몰라. 숫자다. 와, 날아간다. 뭐야, 이거. 나이스. 다 죽네, 갑자기. 차! 좀 들어가라. 야, 얜 또 뭐야, 얜 또. Jingle bell, jingle bell 왜 하고 있냐? 망, 망했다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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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, 일단 쟤 뭐야, 쟤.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, jingle bell. 와봐. 아, 안 보여. 어. 아, 야, 잠시만. 오, 야, 빨리, 빨리. 아니, 잠시만. 잠시만, 왜 움직여, 움직여. 자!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니, 그만 좀 죽어. 나도 그만 좀 죽어. 왜, 뭐지? 아, 안 가? 아우, 씨, lag. Jingle bell, jingle. 응, 피해. 위! 빠바바! 쟤, 쟤 핵 아니야? 씨, 피해, 피해, 피해. 야, 피해, 얘 어글. <laughs> 잠시만, 이거 몇 개 중이야. 아, 왜 죽었어? 나 언제. 응? 나 안 죽었는데? 나 언제 죽었어? 응? 아이씨, 이거 안 돼. 여러분, 중간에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개만, 딱 한 개만 눌러주세요, 제발. 한 개만 제발 눌러주세요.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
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, 제발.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. <laughs> 예? 아니, 얘 뭐야? 아, 망했다 이거. 무조건 이거 써야 돼. 이 로에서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. 나 왜 팔이 안 보여? 어, 여름, 여름엔 또 보이고 여름엔 또 안 보이네. 이 귀신 팔이야 이거. <laughs> 어, 밑에 Jingle bell. 어, 뛰어, 뛰어, 뛰어. 씨, 당장. 겁나 가쁘다. 겁나. 씨, 겁나 가. 또 죽었어. <laughs> 아니, 왜 설치 안 돼요? 면 맛있다. 아니, 한 개밖에 안 줘. 넌 또 뭐하니? 넌 또 왜 낚시해 갑자기? 가자. 응, 죄송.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jingle bell, jingle bell. 아예 안 살려요 그러면. 아니, 이러면 안 살려 이거. 안 살려. 죄송. 그래, 와, 와, 와. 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. 어, 뭐, 뭐, 칭칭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아. 스파이더맨, 스파, 어, 이거 재밌는데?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아, 이거 재밌다. 스파이더맨, 응, 내 거. 오, 이거 열 개 주네? 이거 나이스, 그러면. 이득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우리의 영웅 스파이더맨. 스파이더맨, 스파이, 빠빠빠, 어! 빠빠빠빠빠. 음, 맛있다. 빠빠빠빠. 어, 죄송해요. 빨리 갈게요. 실이다, 실. 아, 아니요. 이상한 거 먹고 있어, 얘.
오, 죄송해요. 좀 지나갈게요. 저 탈 아니에요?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<laughs> 당신 너무 재밌는데 이거? 스파이더맨. 아예 안 된다 이건. 오, 죄송해요. 이상한 거 봤는데 방금. 차. 죄송해요. 어, 내 거야, 내 거, 내 거. 아이씨. 어이씨, 깜짝아. 죄송해요. 아니, 아니, 망했다, 망했다. 그만하면 안 돼. 차, 차, 차. 아우, 재밌는데 이거 엄청. 아니, 왜 다, 다 죽었어 애들이 다. 오, 오, 아니 뭐야, 열 개잖아 이게. 아닌가? 안 돼! 여기 뭐 있었는데. 사람이었나? 아, 스파이더맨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빠바바바바, 빠빠빠빠빠, 빠빠빠빠빠. 아, 잠시만. 너무. 빠바바바바. 아우, 미안. 죄송합니다. 빠바바바바. 아우, 지루해. 아우, 집에 가자. 에이. 뭐 잡았어? 뭐 잡았어? 잡았어? 아유, 아무것도 못 잡았잖아. 호, 자. 오, 뭐가, 뭔가 먹었는데, 누가? 자, 자. 아유. 저렇게 모여있으면 망하지. 차. 어? 빠빠빠빠. 아니, 뭐야, 나가면. 차, 차, 차. 아니, 없어. 그럼 빨리. 빨리. 오, 야, 이게 안 되네. 아니, 넌 또 안 살려. 넌 또 왜 있냐. 빠바바바바. 빠바바바. 빠바. 나 걷는 모습 왜 이래? 응? 어, 안 망했네. 나이스. 그럼 빨리 튀어. 차! 차, 차. 어, 얘 뭐야? 얘 핵 아니야? 얘 어떻게 여기 있어 또? 아닌가? 넌 또 왜 있어 여기? 아우, 진짜 넌 좀 그만. 넌 좀 그만 보자 진짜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아니, 아무도 안 와? 아무도 안 오냐고. 아니, 쟤는 또 뭐야, 이씨. 나 이런 애 또 처음 보네. 에이, 역시 난 희망을 잃었다. 에이. 역시 난 희망을 잃었어. 난 희망이 없어. 나는 이, 왜 여기 온 거야? 구해주려고 온 거 아니었어? 에이, 난 이제 죽었어. 안 돼! 그러면 여기서 마치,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그만 로바.